음, 스매시 선수가 이번에 합을 맞추게 된 지 한 이 주도 안 됐는데 되게 빠르게 잘 적응하는 것 같고 또 신인답지 않게 되게 주도적으로 게임을 이끌어 나가는 모습이 많아서 어, 제가 신인일 때는 저 정도는 못했던 것 같은데 어, 좀 음, 되, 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와. Hey guys, this is Ashley Kang of Korizon Esports and I'm joined by Doran, the top laner of T one. After they do defeat Gen G on a two one match score on the third week of twenty twenty-five L C K Cup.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도란 선수랑 인사를 하면서 T one top laner라고 이렇게 소개하는 것도 좀 재미있는 것 같네요. 예, 어, 일단 젠지전 승리 소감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어, 일단 젠지가 워낙 전통의 강팀이다 보니까 이제 또 티원에서 젠지를 처음 만나는 게 되게 설렜는데 오늘 경기 너무 재밌었고 뭐, 뭐 조금 잘 안 풀려서 졌었더라도 되게 재밌는 경기라고 생각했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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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부분에서 좀 재밌다고 느끼셨나요?
음, 일단 제가 여기 들어오게 되면서 다른 팀원들과 합 맞추는 과정인데 어, 이제 이렇게 과-, 합을 맞추는 과정도 되게 즐겁고 또 상대도 워낙 강팀이다 보니까 이제 경기하는 내내 뭔가 재밌게 오랜만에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지 않아도 도란 선수가 올해 들어와서 티원에 어떻게 합을 맞추고 있는지 좀 팀 시너지는 좋은지 이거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오늘 경기력이 보니까 합도 잘 올라오는 것 같고 거기서 즐거움도 많이 느끼시나 봐요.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다른 팀원들의 플레이 스타일이 저한테도 잘 맞는다고 생각이 들어서 뭐 요즘 뭐 게임하면서 재밌는 장면도 많이 나온 것 같고 또 티원만의 색깔?
네. 음. 네.
그런 걸 좀 배우고 있는 과정인데 뭐 그런 것도 새로 배우니까 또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도란 선수가 말하는 재밌는 장면 기억나는 거 하나만 말씀해 주실래요?
어... <laughs> 뭔가 좀 애매해 보이는 각도 뭐 팀원들 한 명이 좀 자신 있게 하면 다 같이 자신 있게 들어가는 모습들 뭐 그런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어, 어. 네. 아, 그렇다면은 도란 선수가 말씀하시는 티원의 색깔도 그런 느낌일까요? 좀 과감함.
그런 부분도 있긴 한데 뭐 그, 그 자, 그런 부분은 되게 빙산의 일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다른 부분들도 되게, 어, 강점이 많은 팀인 것 같습니다.
네. 오,
예를 들어서 요즘에 라인 swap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능동적으로 선수 개인 개인이 좀 능동적인 플레이로 빠르게 회전을 잘하는 것 같고, 음, 본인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런 것도 되게 잘 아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네. 오늘 스매시 선수도, 어, 경기를 상대적으로 최근에 뛰기 시작하셨지만 플레이가 대단히 과감하시더라고요. 도란 선수는 어떻게 보셨나요?
음, 스매시 선수가 이번에 합을 맞추게 된 지 한 이 주도 안 됐는데 되게 빠르게 잘 적응하는 것 같고, 또, 음, 신인답지 않게 되게 주도적으로 게임을 이끌어 나가는 모습이 많아서 어, 제가 신인일 때는 저 정도는 못했던 것 같은데, 어, 좀, 음, 되, 되게 잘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와. 약간 가벼운 이야기인데 티원이 최근 플레이 스타일을 보고 사람들이 티원 승리 공식이라는 농담을 하거든요. 혹시 들으셨나요?
어, 뭐죠?
일단 현준이를 던져.
아, 네, <laughs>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요즘에는 좀 top 정글 챔피언들이 많이 이니시를 많이 거는 챔피언이 마-, 나오다 보니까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네. 아, 제가 최근에 페이커 선수랑 인터뷰를 했는데 제가 여쭤본 중에 하나가 이제 팀에 현준이 두 분 계시니까 어떻게 좀 콜을 하느냐라는 질문이었거든요. 그래서 현준이라는 이름 따로 부르지 않고 챔피언 이름으로 부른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음, 잠깐만요.
네. 어, 게임 안에서 어떻게 콜하지?
그랬나? 어, 지금 인게임에서는 이제 챔피언 이름으로 많이 부른 것 같고, 뭐 평소에는 뭐 란도, 도란, 도란 뭐 그렇게
예. 예. 아, 아, 실제로 란도라고 부릅니까?
각, 뭐 가끔 섞어서 불러서 뭐 여러 가지로 부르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럼 오너 선수는 뭐예요? 노예요?
아니요, 그 오너는 약간, 오너는 뭐라 부르지? 그냥 현준이라고 하나? 원래 부르다 보니 부르던 이름이 있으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음, 도란 선수가 이제 티원에 들어오셔서 팀 멤버로서 융화되고 있는지도 많이 궁금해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방송을 보면은 빠르게 융화가 된 것 같기도 하거든요. <laughs>
게임 내적인 합을 맞추는 것 이전에 좀 외적으로 친밀도를 쌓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어, 팀원들이 다 친근하고 또 착해서 빠르게 친해지고 합도 잘 맞춰 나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렇게 계속 상승세를 그리고 있는 티원인데 기분 좋게 그룹 스테이지를 사 대 일로 끝내게 되었잖아요. 이제 조금 휴식 정비 시간을 가지고, 어, 플레이인 플레이오프에 돌입을 하게 되는데요. 앞으로의 전망은 어떻게 되실까요?
어, 이번에 LCK Cup 우승을 하면 또 새로운 국제전에 나갈 수 있는 자격을 얻기 때문에 좀 그런 새로운 대회에 욕심도 있어서 어, 최대한 열심히 노력해서 다 같이 음, 그런 새로운 국제전에 또 한번 나가보는 게 개인적인 목표입니다.
네. 아, 어떤 부분이 설레세요? 약간 새로운 국제전이라서 설렌다 이건 걸 수도 있고요. 어, 내가 티원에서 겪는 첫 국제전이다. 이게 좀 기대가 된다. 이런 걸 수도 있겠네요.
일단 각 지역의 일 등 팀만 오는 대회이기 때문에 좀 되게 수준 높은 경기가 있을 것 같아서 좀 거기서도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다면 제가 마지막 질문 슬슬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티원에 들어오셔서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도란 선수가 이천이십오 년에 보여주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음, 일단 지금 당장 티원이라는 팀에 합류해서 되게 잘 융화되고 있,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어, 그래도 아직 부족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어, 더 열심히 보완해서 음, 그 이제 롤드컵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게 목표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도 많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